내륙의 바다라고 불리는 대청호 인근 충북 옥천에는 오 제곱미터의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당이 있습니다. 여행객들이 이곳에 들러서 기도를 하고 소원을 빌며 헌금을 남기는데요. 이렇게 모인 헌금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이고 있습니다. 김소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푸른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이색적인 작은 건물. 숲속 언덕 위 산책로를 걷다 보면 생각지 않게 만나게 됩니다. 네 명이 겨우 들어갈 수 있는 오 제곱미터. 나무 의자에 앉은 방문객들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의 이름은 말 그대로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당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풍광이 더해져 이미 명소가 됐습니다.
교회당 너무 조그매서 깜짝 놀랐고요. 너무 예쁘고 진짜 혼자서 이렇게 이제 기도하니까.
오 년 전 여행객들이 잠시 쉬며 기도할 수 있는 쉼터용으로 조성됐습니다. 어느 때부턴가 여행객들이 하나둘 찾아 기도를 하고 헌금을 놓고 가면서 헌금함이 생겨났습니다.
몰랐는데 제가 처음 와서 여기 듣게 되니까 되게 좋은 곳에서 좋은 곳에 쓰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되게 뜻깊은 곳에 한 번씩 다들 와서 구경하시면.
지난 사 년 동안 모인 헌금은 어느새 칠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돈은 루게릭병 환자와 저소득 가구 등 인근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매달 수십에서 수백만씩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곳에 모아진 모든 헌금은 우리 옥천군의 가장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전액 지원을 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여행객들을 위한 세상에서 가장 작은 교회당이 세상에서 가장 큰 사랑을 나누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